하이루 누나 믿지 알지 맞지? 엣지관상 언니입니다. 카우 인간 좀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진짜 진짜 오랜만에 유명인 관상 콘텐츠를 제가 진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동안 게임이나 아니면은 뭐 연애 콘텐츠, 그러니까 좀 아니면은 인생 사는데 도움될 만한 것들 위주로 이렇게 좀 올렸었는데, 사실은 관상 콘텐츠는 무궁무진하잖아요. 근데 이제 연애라든지 인생 사는데 그렇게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콘텐츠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금이 좀 적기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이제 경기가 안 좋으니까 좀 일반인 분들 대상으로, 중생분들 대상으로 조금 도움이 좀 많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그렇게 그거를 좀 집중을 했었고, 근데 제가 예전에는 진짜 영상을 자주 올렸잖아요. 정말 <laughs> 일하는 사람 맞아? 약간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로. 그리고 심지어 학원 다니면서 진짜 일하면서 자격증 공부하면서 그렇게 영상을 자주 올렸었는데, 제가 다른 곳으로 이직을 하고 나서는 진짜 집에 와서 잠만 자는 것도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그러니까 에너지가 방전돼 가지고 유튜브를 할 수가 없었어요, 이게 제대로. 그래서 제가 무슨 생각까지 했냐면, '아 내가 이거 다른 데로 이직을 해야 되나? 아 조금 널널한 데로 이직을 좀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은 두고 보고 있어요. 저도 최대한 이직한 데서 좀 적응도 하고, 그리고 적응도 하고 있어요 금방. 제가 좀 적응이 생각보다 빨라서 금방 하고 있고, 그 조금 안정되면은 이제 옛날보다 제가 좀 영상을 자주 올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2025년에는 유명인 관상풀이 많이 올릴 거고요. 그래서 재미나게 좀 영상을 좀 찍을 생각이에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그런 내용과 뭐 여러 가지 연애 팁 이런 것들도 올릴 거긴 한데, 이제 비중이 그렇다 이거죠. 솔직히 앞전에는 이제 연애 콘텐츠가 비중이 컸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것도 올리되 관상도 좀 더 많이 좀 올려보려고요. 그러니까 좀 열심히 해야죠. 그래서 아무튼 제가 좀 요즘 갈등이 많았습니다, 여러분. 진짜 시험까지도 탈락을 해버리고 하니까 조금 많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그 2024년 아일릿 원희님의 관상풀이를 할 거예요. 앞전에 그 아일릿 분들의 관상풀이를 했었어요, 제가.
했었는데 원희님은 제가 그때 안 했었어요. 그 이유는 뭐 원희님이 관상이 안 좋고 이래서 그런 게 절대 아니고요. 그게 아니고 이제 멤버분들이 좀 많으니까 이제 좀 잘라서 나눠 갖고 이제 좀 봐야겠다 싶었죠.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제 벼르고 벼르다가 오늘 딱 느낌이 와서 아일릿 원희님의 관상풀이를 좀 해볼까 해요. 근데 제가 그 과거 사진은 들고 오진 않았는데 아일릿 원희님 같은 경우는 데뷔하고 나서 내가 딱 보고 든 생각은 되게 한 번에 딱 눈에 들어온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이게 연예인으로서 롱런하는 그 비결 같은 거나 그런 것들이 좀 여러 개 있겠지만 저는 딱 한 번 봤을 때 잘 안 잊혀지고 기억에 좀 잘 많이 남고 튀는 얼굴일수록 저는 연예계에서 조금 유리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남들과 달라야 뭔가에 남들과의 메리트가 있어야 방송 쪽에서 불러주겠죠. 그저 그렇고 이렇게 뭐 스쳐 지나가면은 까먹을 만한 그런 얼굴은 사실은 반짝 스타가 됐다 하더라도 잊혀지기 쉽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계속 누군가 그 방송 매체에서 불러주려면 남들과 다른 무언가가 있어야 되는데 당연히 어쨌든 그쪽은 이제 외적인 거를 많이 보는 그 시장이기 때문에 남들과 다른 튀는, 그러니까 뭐 예쁘건 잘생긴 건 그런 거 상관없이 못생기건 그런 거 전혀 상관없이 일단은 눈에 들어와야 된다는 게 제가 생각하는 거고요. 그래서 되게 예쁘시고 귀여우신데 눈에 좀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 눈에 좀 잘 들어온다는 거는 스타성이 있다. 그러니까 계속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도 어쨌든 그쪽으로 하여금 이제 방송 쪽에서 수요가 있는 거니까요. 근데 제가 그 과거 사진을 봤을 때 느낀 건 그거예요. 운이 안 좋다. 그러니까 지금 조금 운이 안 좋아 보였다. 그때 당시는 그 데뷔한 지 얼마 안 되셨을 땐 그런 관상이셨어요. 그런 에너지가 좀 보였어요. 그런 에너지가 보였는데 남들이 보기에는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아일릿으로 데뷔를 했고 잘 됐는데 그게 왜 운이 나쁜 거야 라고 누군가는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그 좀 심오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 보면은 이게 그 운이 그 좋다는 거하고 안 좋다는 거하고 사실은 구분하기는 쉽지 않아요.
이게 타인이 보는 그 나의 그 운이 안 좋은 것과 본인이 생각했을 때 운이 안 좋은 거는 다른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저는 이제 원희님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그냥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만약에 원희님이 아일릿으로 데뷔하기 전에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었어. 예를 들어 하고 싶은 나만의 직업이 있었는데 그거를 못하고 아일릿으로 데뷔를 만약에 했다 하면은 그거는 본인의 입장에서는 운이 안 좋다고 볼 수가 있겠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본인이 아일릿으로 데뷔를 너무 간절하게 하고 싶은데 데뷔를 했다 하면은 운이 좋은 거지만, 예를 들어서 난 내가 하고 싶은 그 직업이 있고 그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걸 못하고 아일릿 원희로 데뷔를 만약에 했다 하면은 타인의 입장에서는 그걸 모르잖아요. 근데 본인의 입장에서는 운이 나쁜 거라는 거죠. 꼭 그 운이 나쁘다는 게 가난하거나 뭐 내가 직업을 가질 수 없거나 뭐 힘들거나 그게 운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그리고 사람마다 그 느끼는 그 데미지나 어떤 역량도 다르긴 하는데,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런 운이 안 좋은 그 에너지가 느껴졌다라는 거는 이분은 운이 좋으면, 사람이 솔직히 운이 계속 나쁠 순 없어요. 운이 계속 좋을 수도 없고요. 뭐 운이 좋게끔 유지하는 뭐 그런 건 있겠지만 어쨌든 그건 너무 복잡하니까 일단은 말씀을 안 드리고, 근데 이분이 이 아일릿 원희님이 운이 안 좋은데 지금 아일릿 원희로 데뷔를 했다는 거는 운이 좋으면 더 글로벌하고 더 스케일 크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잠재적 가능성들이 있다는 거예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릇이 큰 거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2024년 2월 27일 기준의 이 사진이고 밑으로 좀 넘어갈게요. 이거는 제가 여기 사진상에 그 출처가 나오게끔 다 캡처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눈이랑 그 입에 에너지가 좀 좋다. 그러니까 얼굴 여러 부분에서 그 부분에서 에너지가 제일 좋고 자신의 그 잘난 점을 타인에게 보여줄 수가 있는 관상이에요. 그러니까 타인한테 보여주고 싶어하고 그런 심리가 있어요. 그리고 추진력이 강한 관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데 이 2024년 2월 27일의 사진은 그런데 되게 재미난 건 제가 말씀드릴게요.
지금 2024년 11월 15일에 이 얼굴이 달라졌어요. 제가 보기에. 성형을 했다 이거는 아닌 것 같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성형을 해서 달라졌다 이거를 관상풀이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지금 분위기라든지 지금 이미지가 완전히 달라졌어요. 지금 내년도 아니고 지금 몇 개월도 안 됐는데 지금 이렇게 관상이 달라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앞전에는 이제 전형적으로 이제 약간 좀 연예계 쪽에 좀 유리한 관상이었다면 지금 이 달라진 관상은 공부를 좀 하는 그런 관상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공부를 좀 하는 관상으로 좀 바뀌었다. 음. 좀 많이 달라졌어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나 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근데 어쨌든 저는 이제 제가 성격이 솔직하니까 이제 달라졌다고 말씀을 드린 거고, 안 좋다고 달라졌다, 안 좋게 달라졌다, 안 좋다 이런 뜻이 전혀 아니에요. 어. 단순히 연예인 말고도 다른 여러 가지 그 기회들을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러니까 좀 스케일이 커졌다. 그리고 지금 2007년생인데 굉장히 나이가 어리시잖아요. 그러니까 무궁무진해요. 근데 지금 진짜 몇 개월도 안 됐는데 이렇게 관상이 지금 바뀌어 버렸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되게 놀라운 거죠. 지금 이게. 그래서 아마 나중에 또 관상의 변화가 아마 계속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이 바뀐 관상으로는 단순히 아일릿으로만 활동을 하지 않고 뭔가 이제 다른 것들도 준비하지 않을까, 제가 생각했을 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전에 관상도 괜찮고 지금의 관상도 괜찮고, 그리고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성형을 아마 하진 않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성형을 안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아직 어린 나이이기 때문에 얼굴 변화나 하는 일의 그 변화가 무궁무진하게 발전될 수 있겠죠. 아니면 아일릿을 계속 활동을 하면은 조금 더 글로벌하게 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확장성이 있지 않을까? 자기의 위치 존재감이 조금 더 드러나는 그런 관상이세요.
그래서 참 그런 것 같아요. 운이 안 좋다 이런 것들이 좀 묘하죠. 운이 안 좋은데 누군가는 재벌이 돼서 태어날 수도 있는 거고, 누군가는 뭐 운이 안 좋은데 연예인이 될 수 있는 거고, 사람마다 이건 너무 달라요. 하지만 어쨌든 저는 아일릿 원희님의 관상을 솔직하게 풀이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말씀드리는 걸 보면 그 앞전과 뭔가에 달라졌다고 캐치를 분명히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이 도움이 많이 돼요. 그리고 머리가 기본적으로 좋기 때문에 인생 사는 머리가 좋다 이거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인생 사는 머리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조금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의 조언을 좀 참고를 한다든지 이용을 하시면은 제가 봤을 때 지금도 충분히 훌륭하시지만 더 잘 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결론은 예쁘다. 그리고 잘 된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런 관상풀이를 조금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어쨌든 저의 기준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주관적인 생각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이거를 100%라고 너무 보시기보다는 그냥 재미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